이제부터 일부 지역에서는 자전거를 탄 깔끔한 복장의 관광 안내 경찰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난 8월에 발생한 인질극 참사에 대한 대안으로 퀘존시 경찰은 시내에 관광경찰을 배치해 실추된 경찰의 자신감과 믿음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퀘존시 경찰청장 메나디 만텔레는 지난 금요일 정오부터 20명의 관광경찰관들이 자전거 헬멧과 선글라스, 하늘색 셔츠와 검정 바지를 착용하고 마운틴 바이크에 탑승해 주변을 순찰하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20명으로 시작된 관광경찰은 경찰 수석교육감 벤자민 마갈롱의 지휘 아래 그 숫자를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퀘존시 경찰 측은 이 관광경찰들은 필리피노와 외국인, 시내에 위치한 모든 관광지에서 안전하게 지킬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의 주요 순찰 지역은 아라네따 센터, 이스트우드 시티, 띠목과 모라토 지역, 페어뷰의 에코파크, 그리고 퀘존시 메모리얼 파크입니다. 마갈롱은 이번 관광경찰은 필리핀 경찰국장 라울 바카조가 10월 5일 하달한 지시사항을 기반으로 한 것입니다. 지시사항에 따라 관광객들과 은퇴자들이 자주 찾는 지역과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에 배치될 예정이며 각각의 경찰서에 관광객 도우미 센터를 개설해 관광객들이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즉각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할 것입니다. 마갈롱은 퀘존 경찰이 어느 도시보다 먼저 이를 시행할 수 있었다는데 상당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며 이런 것들이 진정으로 땅에 떨어진 경찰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번 관광경찰로 선발된 경찰관들은 영어 구사에 능하고 준수한 용모와 뛰어난 업무 수행 능력을 갖춘 이들로 서류상의 이상이 없고 신경정신과 테스트를 통과한 자들만 이루어졌으며 앞으로도 6개월에 한 번씩 자체적 검열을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